나이스. 아이 새끼가 진짜 꺼져!
아, 이거 하나 더 먹었는데.
아, 힐 받는 거 보소. 야, 우리 메르시를
어, 메르시 왜?
잘가! <laughs> 야, 킬이 안 나네, 킬이.
<laughs> 하는구만.
잠깐만. 저 조합이면
어, 이거 안 맞는 건 좀. 아, 자꾸 이렇게. 제발, 이거 힐 줘야 돼.
라인 컷!
나이스.
아, 나 딸핀데! 나이스!
나이스.
라인 녹여! 궁 끊었어!
어, 나이스! 잘했어, 이거.
아니, 위도우 쟤는 왜 잡혀? 나이스! 하나 잡았고요.
완전 나이스다.
왜 정크랫 잘하지?
유.
당황스럽네.
<laughs> 너 너무 잘해.
그냥 화력을 넣기 위해서 했을 뿐인데. 야, 캐리커 할까? 뭐야?
아이고.
아, 자살은 뭐야 진짜. 이씨. 이질래 이씨. 아, 이거.
아, 가려고 했는데.
아니, 일리가 딱히 윈스랑 뛰어주는 것도 아니고 일, 이를 고집하는 이유가 뭐지?
아,
우리 윈스 나쁘지 않게 뛰는데 힐이 안 가니까 죽거든?
그러니까.
아나가 뛸 수는 없잖아. <laughs> 아씨.
<laughs> 맞아. 안 하고 어떻게 뛰어.
아씨.
안 돼. 와! 이거.
우리 일, 이 스텝 레전드다. 아우 진짜.
아, 메르시.
아 진짜 일, 이 더럽게도 많이 죽었네 씨.
엥? 혼자, 혼잔데? 아이고. 다리를 빨리 잡았어야 했는데. 아이고, 얘들아.
어, 그럼 너가 탈주해줘. 나가게. 내 행복 옵치 합세. 아!
너도 포기하면 어떡해. 와, 뒤에. 목표 나이스.
잡았어?
애쉬 어딨지? 아, 잠깐만. 안 보여.
이거 잡았고.
아, 나이스.
아, 잠깐! 일로 와, 이 자식아, 이씨.
제발, 제발. 잘하고 있다, 너. 완전 잘하고 있어.
어, 제발, 진짜. 어! 아, 살려주세요! 와, 이걸 옵돼서 면하네, 씨.
그, 딸피인데. 아, 딸피인데?
솔저 컷! 둘 컷!
나는 딸피야?
세 컷! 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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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나 진짜 얘만, 제발.
아, 제발! Nice! Nice, nice!
<laughs>
와, 씨! <laughs> 너무 빡세! 너무 힘들어. 나 손에 힘, 손에 힘이 풀렸어.
이게 뭐야.
아, 망했다, 씨. 나밖에 안 남았네.
아이고, 터졌어.
아.
홍가리야.
뭐야, 오니까 죽었네, 씨.
나이스.
<laughs>
아, 간다, 거기. 조심해. 어! 우리 쪽으로 와.
뭐야, 뭐야, 뭐야. 아, 단판 승리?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근데 이번 판 질 것 같은데요? 단판이라서 다행이다.
일단 위도 앞라인에 있거든? 조심해.
우와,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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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지는 줄.
나가자마자 따이겠네. 어, 어 맞았어? 아, 위도 맞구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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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고! 아, 아쉽다.
아, 너무 슬퍼. 내가 왜 자살해서. <laughs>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거야? 아니, 지금 말고, 지금은 너희들 여기 들어오면 연패, 늪에 같이 빠져. 애초에 너희는 자야지, 이제. 애기야, 티어 올리지 마. 이따 나 이거, <laughs> 아이, 씨가. <laughs>
너라면은 금방 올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 그게 사실 올릴 수 있긴 한데, 오늘도 돌린 거 보면은 너랑 돌렸으면은 풀다 구간 잡혔을 거니까. 지금 너가 있어서 사실 팀원이 나쁜 적은 잘 없었잖아? 우리가 그냥 실력이 밀려서 그렇지.
음.
근데 내가 돌리면 팀원 운이 너무 안 좋아. 지금 너가 내 팀원 운 나쁜 걸 상쇄시키고 있는 거거든?
어잉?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판에 터진 판 정말 많았어.
어, 근데 화물 밀어야 되겠다.
아! 우리 민스 잘한다. 민스 진짜 잘한다니까. 민스 힐 줄게. 어이, 가면 어떡해. 힐 줄라 했더니 돌아서 공 써야겠다.
메이랑 오리사가 앞에 있어.
나 가야겠다.
오리사 근데 궁 있을 수
여기서 해야겠다.
거야. 아! 제발! 아, 나 딸피야! 오리사만 잡으면 돼. <gasps> 바스티온이야.
와우, 부조화 진짜 달다.
나이스.
부조화 진짜 달다. 우리 계속 그냥 사실 딜딜로 돌렸어야 됐던 거 아니야? 사실 승은 딜딜이 더 많이 하기야. 나이스. 오, 나 물린다.
운이 좋았네.
잡았고. 잡았고.
어! 빼야 되는데.
아.
잘했다. <gasps>
저도.